모건스탠리 혹시 오시, 오셨습니까? 오늘 특별히 뵙고 싶었는데. <laughs> 네, 잘 부탁드립니다.
세계 금융의 심장 뉴욕 증권거래소. 이재명 대통령이 이곳에서 농담과 함께 의미심장한 말을 던졌습니다. 이건 단순한 농담이 아니었습니다. 대한민국 증시의 삼십 년 숙원이 담긴 고도로 계산된 승부수였습니다. 오늘 그 숨겨진 진짜 의미를 알려드립니다.
어, 외국인 투자자들이 느끼는 불편함을 저희가 해소하는 거죠. 어, 매우 아쉬운 거는 아직 모건스탠리 지수에 대한민국 시장이 편입되지 못한 거죠. 모건스탠리 혹시 오시, 오셨습니까? 오늘 특별히 뵙고 싶었는데. <laughs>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laughs> 엠에스시아이에 이제 우리가 편입되는 것은 우리가 이제 준비 정도가 부족하기 때문인데, 그 중에 제일 핵심은 역시 이제, 어, 역외 환거래 시장 문제라고 제가 들었습니다. 네, 그 문제도 저희가 아주 빠른 시간 내에 에, 저희가 해결 또 해소할 생각입니다. 에, 그런 외국인 투자자들의 투자 불편함, 투자의 불편함이 없도록 어, 그런 필요한 조치는 충분히 할 생각이고, 어, 지금 외국환 어, 거래 시장도 지금 어, 시간 제한이 꽤 있는데 그 시간 제한을 거의 없애는 방향으로 어, 저희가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MSCI 지수는 글로벌 펀드들의 투자 가이드맵입니다. 전 세계 일경 육천조 원이 넘는 거대한 돈이 바로 이 지도를 따라 움직입니다. 엠에스시아이가 지도에 A 주식을 포함시키면 펀드들은 기계적으로 그 주식을 삽니다. 돈의 흐름을 결정하는 보이지 않는 손이죠. 엠에스시아이는 세계 증시를 선진, 신흥, 프론티어 세 등급으로 나누는데 대한민국은 어디에 있을까요? 한국 증시는 경제 규모와 어울리지 않게 신흥시장에 묶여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증시가 제값을 못 받는 코리아 디스카운트의 핵심 원인입니다. 신흥시장은 위기 시 단기 자금이 썰물처럼 빠져나가 변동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이 족쇄를 푸는 것이 우리 증시의 삼십 년 숙원이었죠. 정부는 이 숙제를 풀기 위해 총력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첫째, 외환시장을 이십사 시간 체제로 바꿔 외국인들의 환전 편의성을 높일 예정이고, 둘째, 배당금을 먼저 보고 투자할 수 있도록 깜깜이 배당 관행을 없앴습니다. 셋째, 외국인 투자자 등록제를 폐지하는 등 제도를 글로벌 스탠다드에 맞추는 작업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만약 선진시장이 되면 무엇이 달라질까요? 가장 큰 변화는 돈의 질이 바뀝니다. 단타를 노리는 핫머니 대신 안정적인 연기금 같은 장기 투자 자금이 유입됩니다.
이는 증시의 변동성을 줄이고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해소하는 결정적 계기가 될 겁니다. 전문가들은 최대 육십조 원의 자금이 추가로 들어올 수 있다고 분석합니다. 바로 이러한 노력과 비전이 있었기에 대통령의 농담은 단순한 유머가 아니었습니다. 첫째, 선진시장 승격이라는 핵심 메시지를 가장 세련되게 전달했고, 둘째, 월스트리트 한복판에서 한국 경제에 대한 자신감을 보여줬으며, 셋째, 그들의 언어로 말하며 신뢰를 얻은 고도의 전략이었습니다. 대통령의 농담은 우리는 준비가 끝났다는 자신감의 선언이었습니다. 이제 시장의 눈은 엠에스씨아이의 다음 결정으로 향합니다. 삼십 년의 숙원은 과연 풀릴 수 있을까요? 결국 외교도 투자도 사람의 마음을 얻는 것에서 시작하기 때문입니다.